아, 지금 차훈명상 단식 이박 삼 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. 자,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먼저 할까요? 저는 어, 고성준이라고 하고요.
네.
오늘 처음 입소를 했습니다. 어, 입소를 해서 어, 지금 어, 한 세네 시간 정도가 흘렀는데 벌써 몸이 가벼워지고 그리고 정신도 맑아지는 그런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박 삼 일 동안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솔직히 좀 자신이 없는 면도 조금은 있는데요. 어, 힘들게 들어온 만큼 어, 끝까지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가고 싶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 <laughs> 자, 고은기 시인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인데 어쩐가요? 지금 통기차원 수련을 하고 있는데 어, 소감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는 이제 현재의 삶이 이제 육이 영을 이제 지배하는 그러한 자연의 순리를 거스리는 삶을 상당히 많이 살고 있습니다. 이 차훈 명상을 통해서 영이 육을 선도해가지고 이제 자연이 순리대로 사는 그러한 삶을 이제 배우는 기회를 느끼고 있습니다. 좋은 기회에 좋은 것을 터득하게 돼가지고 인생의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.
어떤 거? 어, 전번하고 지금하고는 어때요? 두 번째인데.
네, 몸이 더 유연해지고 역시 영이 맑아지니까 이제 육신이 따라서 같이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, 어떠세요?
아, 시인님이 워낙 말씀을 잘해주셔서 제가 시인님만큼 말씀을 잘할 수, 표현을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어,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몸과 마음을 좀 다시 한번 어, 이렇게 수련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.
음,
저는 처음 해보지만 어, 제가 만약에 끝나고 잘 끝나고 가게 된다면 주변 사람한테도 많이 전파하고, 그리고 특히나 어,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사람한테도 좋지만 외국 사람들이 정말 즐기고 재밌어 할 만한 그런 어, 소중한 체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어, 단식 프로그램에 들어오셨는데, 어, 몸을, 몸무게를 좀 다이, 그, 이렇게 다이어트를 좀 하고 싶은가요?
네. 아, 예, 맞습니다. 어, 제가 아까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, 다이어트를 하는 게 목적이고요. 두 번째는 어, 체온 명상을 배우는 게 두 번째 목적입니다.
네. 네.
다이어트는 어, 이번 이 박 삼 일을 통해서 삼 킬로그램 아니면 이 킬로그램까지, 최소한 이 킬로그램를 빼는 것이 목표입니다.
네. 네. 그 정도는 이번 이박 삼 일 단식에서 가능할 것 같아요.
아, 예.
네.
뭐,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.
어, 네. 지금 통기 차원을 하고 있는데 몸에 땀이 많이 났나요?
많이 나고 있습니다.
디톡스 프로그램인데 이 디톡스 프로그램을 하고 나면 몸에 탁기가 많이 제거가 돼요.
예. 예. 네.
그래서 몸에 그 냄새가 체취가 강한 사람이나 그렇지 않으면 몸에 기름기가 개기 기름이라고 하죠.
음,
이렇게 몸에 기름기가 많은 분들은 이 수련을 한, 어, 오 회 이 정도 하게 되면 몸이 아주, 어, 어, 청량해져요.
음.
그래서, 어, 많은 분들이 이런 탁기들이 많은 분들은 이런 수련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음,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어, 일단은 차를 마시면서, 어, 이렇게 몸에 있는 이 탁기들을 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, 일단 왜냐면 그 땀 흘릴 때 무작정 뭐 더운 데 들어간다거나 이런, 이런 부분인데, 지금 이렇게 좋은 차를 같이 마시면서 그 탁기까지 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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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여기를 지원해서 오셨는데 그 만족하세요?
예.
어우, 대만족이죠.
음, 다른 사람들한테 권하고 싶으신가요?
대만, 예. 아유, 강력 추천입니다.
네.
네.
고시인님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.
네, 저는 그 예, 단식 이 수행이 우리가 이제 육체의 슬림화, 즉 그 다이어트와 동시에 영혼이 우리가 이제 소유의 욕구에 이제 집착된 그런 영혼이 상당히 이제 자정을 통해서 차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제 자정화가 돼가지고 영혼이 상당히 이제 슬림화 돼가지고 비워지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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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이제 그런 욕구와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게 상당한 큰 예, 소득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
음, 네. 아, 고맙습니다. 인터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해주셔서.
네.
네.